오늘은 해외 도심 재생 사업의 모범 사례인 영국 킹스크로스 도심 재생 공공유휴지의 기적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용산역 등 주요 철도시설 유휴부지가 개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해외 성공 사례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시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1. 도시재생에서 왜 킹스크로스가 중요할까? 영국의 킹스크로스는 전형적인 죽은 부지였어요. 철도 물류 기능이 사라지자 남은 것은 빈창고 폐선로 슬럼화된 도시 경관. 우리식으로 말하면 도심 속 초대형 공공유휴지였어요. 서울의 성수 용산 정비창, 캠코 LH 자산과 유사한 성격. 2. 공공이 땅을 팔지 않았다. 이것이 핵심. 한국은 공공택지 팔아서 수익 회수 분양형 중심. 하지만 킹스크로스는 반대로 갔어요. 영국 철도청 BRL, 런던시, 중앙정부. 이 세 주체가 땅을 팔지 않고 99년 장기 임대 방식으로 전환했어요. 즉, 초기 개발 리스크는 공공이 흡수, 장기 수익은 민간과 공유. 이게 한국과 가장 큰 차이이자 성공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 민간 디벨로퍼와의 역할 분담. 컨소시엄 에이전트 등 민간 디벨로퍼가 마스터 플랜 운영, tenant 유치를 담당하고 공공은 토지의 지주 역할을 유지. 이 구조 덕분에 장기적 도시 완성도가 높아졌어요. 4. 앵커 tenant 유치의 위력. 구글이 1만 명 규모의 HQ 캠퍼스를 선택하면서 기업, 대학, 세인트 마틴 예술대, 호텔, 문화시설 순서로 네트워크 효과가 폭발했어요. 한국식으로 표현하자면 한방에 뒤집은 신의 한 수. 5. 도시재생이 아니라 도시창조. 킹스크로스는 단순 재생이 아니라 완전한 신도시급 창조였어요. 67에이커 8만 평 이상, 50개 이상의 신축 리노베이션, 주거, 오피스, 리테일, 문화, 공원, 학교까지 완벽한 혼합 개발이라고 볼 수 있어요. 6. 차이점과 시사점. 영국 킹스크로스 사례를 통하여 우리나라와의 어쩔 수 없는 시대적 차이점과 우리가 배워야 할 개발 방식을 살펴보기로 할게요. 우선 여기서 영국과의 차이점을 먼저 살펴보면 영국은 대학을 유치할 수 있었지만 우리는 오히려 서울에 있는 대학들이 지방으로 이전하고 있고 서울로 대학이 다시 돌아온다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운 대안이 될 수 있어요. 킹스크로스는 대학이 유치됨으로 해서 젊은이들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확산되었다는 측면에서 도심 재생사업의 성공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도 장기적으로는 고민해 봐야 하는 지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킹스크로스가 개발 방식에서 한국에 던지는 메시지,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공공유휴지를 팔지 말고 운영형으로 돌려라. 지자체 유휴부지, 캠코에보 땅, 철도 전철 차량기지 이전부지, 폐교, 폐산단. 이 모든 게 한국판 킹스크로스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청년 서민 주거와 연계하면 파괴력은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분양형에서 벗어나야 가능합니다. 아직도 우리나라는 분양이라는 개발 연대 사고방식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금융권도 단기 수익을 추구하여 장기적인 투자 수익 모델 기법에 약해요. 미분양 또는 공실로 피해자를 양산하지 말고 우리나라도 분양형이 아니라 운영형으로 전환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